예, 요거 허스크바나 435 엔진톱 요 수리가 들어왔는데 오일이 잘 안 나온다고 수리가 들어갔거든요. 여기 톱날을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봐도 톱밥이 많이 달라붙어 있어요. 보통 이런 수리가 들어오면 오일 계통을 한번 점검을 하는 게 정상이거든요. 일단은 시동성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시동성은 좋고요. 이게 제가 11월 달에 수리한 기계라서 실질적으로 시동 쪽은 고장이 날 건 별로 없어 보여요. 일단 오일 쪽에 오일이 있나 확인해 보고, 예, 오일은 꽉 차 있고요. 다시 한번 시동 걸어서 이쪽 오일 계통으로 오일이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예, 오일이 안 나오는 거 확인되고요. 보통 이 정도 시간이면은 좀 부족하나? 예, 오일 안 나오는 거 확인되고요. 바로 오일 쪽 점검 들어갈게요. 요 허스크바나는 요 기계 풀르실 때 주의하실 점, 얘가 좀 잘 부러져요. 그래서 겨울에 그냥 틱 하면 날아가거든요. 잡아주시고 이렇게 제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플러그 빼서 피스톤을 고정할 거고요. 여기 에어클리너는 걸리적거리니까 떼서 빼놓고 플러그 빼서 고정해주고, 보통 로프 걸어서 묶어 놓으면 되는데요. 얘는 구멍이 크고 이게 줄이 가늘어서 좀 묶기 좀 불편하거든요. 그냥 카바로 풀어버릴게요. 이 카바를 풀는 이유는 나중에 풀을 땐 괜찮은데 넣을 때 이게 반대로 감게 되면 드럼 쪽 손상이 되기 때문에 이쪽을 풀어주는 거고요. 아니면 줄을 빼서 묶어놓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줄 길이, 줄을 넣을 수 있게 피스톤을 약간 상단쯤에 다가 묶어 놓고요. 그쪽에 고정을 해 놓고, 예, 끈 같은 걸 이용해서 고정을 할 거예요. 피스톤 고정하는 스토퍼도 있는데 예전에 그 피스톤이 몇 번 깨진 적이 있었어요. 이게 어떤 피스톤은 약해가지고 스토퍼를 했을 때 깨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스토퍼는 안 쓰고요. 그냥 끈으로 고정하고, 요거는 저희가 요거 전용으로 만든 연장이 복살로 갈아서 만든 연장이고, 항상 기계는 이쪽 방향으로 풀르고 잠글 때는 이쪽 방향, 그러니까 풀를 때는 시계 방향, 예, 잠글 때는 시계 반대 방향. 보통 여기 빼면은 요게 많이 이쪽이 손상이 되는 편인데 얘는 이쪽 멀쩡하거든요. 자, 빼서 기어 확인하고, 예, 이쪽 멀쩡하고 가까이 보면은 이쪽 멀쩡하고 기어 부분 멀쩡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요쪽 여기 안에가 기어가 손상된 게 보여요. 이 펌프 기어가 나간 건데, 예, 이거 교체해야 되고, 요게 좀 부품값이 더 싼데 좀 비싼 부품이 나갔어요. 오일 흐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좀 고정 좀 해놓고, 예, 요거 지금 보시면은 요쪽 면, 예, 여기가 나간 게 보이고요. 요거 때문에 얘는 작동이 안 돼. 정상적인 면은 이쪽인데, 예, 손상된 면 이쪽 이렇게 손상이 돼가지고 이쪽에 기어가 걸리지 않아서 오일이 안 나오고, 부품은 두 개 준비해 놨는데 지금 나간 오일 펌프 기어만 교체하면 되고요. 뭐 교체 방법은 간단해요. 여기 보시면은 요거 넣고 여기 홈파인 게 요게 고정되게 딱 얹어서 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냥 풀릴 때 눈여겨서 약간 보시면은 뭐 직접 수리할 수 있는 부분, 자가 수리 가능한 부분이고요. 이렇게 딱 맞춰서 여기 아까 홈파인 부분 고정시키고 여기 맞게 여기 딱 넣어서 살짝 눌러주고, 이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오일이 나오는 원리거든요. 펌프 원리가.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플레이트 덮어주고, 네, 덮어줬고요. 예, 웜 기어 다시 넣어주고, 그리고 니들 베어링 껴주고, 그리고 체인 기어 한번 안쪽 한번 닦아주고, 보통 체인 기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드럼이라도 부르기도 하고, 이렇게 살짝 돌려서 정확히 맞추고, 그리고 클러치 다시 조립해주고, 클러치는 보통 여기 표시된 부분이 있고요. 아무것도 없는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표시된 부분이 바깥으로 향하게 이렇게 돌려주고, 예, 그 다음에 연장을 이용해서 꽉 잡아주고 다시 잠가주고, 일부 수리하신 분들은 이거 임팩이나 아니면은 망치로 쳐가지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별로 선호하진 않아요. 괜히 부품에 기스 내는 것도 싫어하고 잘못하면 부품이 깨지는 경우도 있어요. 예전에 깨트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방법 선호하진 않고요. 요 카바 끼울 때는 살짝 당기면서 딱 끼우면 되는 거고요. 항상 이런 피스를 조일 때는 너무 세지도 않고 너무 약하지도 않고, 그렇게 해주면 되고, 요 플러그는 상태 양호하고요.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 요 플러그 조일 때는 항상 손으로 조여주시고 마무리를 연장을 이용해서 조여주시고요. 역시 조이는 힘은 적당히 딱 조여주고, 일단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오일이 잘 나오나 안 나오나. 여기서 좀 주의하실 점, 요거 하다가 탁 놓치는 경우 있거든요. 그때 요거 부딪혀 잘 날아가는 경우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오일 잘 나오는 거 확인됐고요. 이제 조립. 날은 바꿔달라고 해가지고 새 날로 교체할 거고, 항상 가이드바 조립할 때는 여기 이물질 찌꺼기 달라붙으면 좀 긁어주시고요. 여기 청소해 주시고, 여기 오일 구멍 막혀있으면 청소해 주시고요. 요거는 좀 전에 제가 아까 미리 청소해 놨거든요. 그리고 바는 앞뒤는 없습니다. 그리고 바 만약에 점검할 때 이렇게 딱 일자로 봐가지고 휜 거 있나 없나 점검해 주시고, 만약에 이쪽으로 많이 나오던가 이제 한쪽 이 레일이 양쪽 안 맞던가 하면은 좀 그라인더나 연장을 이용해서 손질해 주면 좋고요. 이거는 얼마 전에 제가 한 거라서 특별히 볼 건 없어요. 기계는 수리한 지 거의 한 달밖에 안 된 기라서 특별히 딴 데 말썽 생길 건 없고요. 날은 날 방향에 맞게 껴주시면 되고, 체인톱 날은 20에 33날이 들어갑니다. 이거 16인치 이렇게 조여주시고, 조립할 때는 여기 구멍 맞춰가지고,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여기 바볼트 구멍하고 이 텐션 구멍 맞춰서 적당히 조절해주고 조립하시면 돼요.
이거를 적당히 조여주시고 살짝 풀어주시고, 예, 노브 밑으로 쭉 내려가지고 나의 팽팽하게 해주신 다음에 한 바퀴 싹 돌려주시고 다시 한번 살짝 돌려주시고, 예, 장력 그 다음에 체크 한번 해주시고, 예, 뭐 무난하거든요, 이 정도면은. 그리고 마무리로 꽉 조여주시고요. 카바 실어주시고 조립해서 오일 잘 나오는 거 확인할게요. 톱날이 쎄하기 때문에 첫 번째 나오는 오일은 톱날에 붙은 오일이고, 두 번째나 세 번째 정도 나오는 오일이 진짜 오일이에요. 예, 오일 잘 나오거든요. 자세하게 한번 더 보이게. 지금 RPM이 조금 그런 것 같아가지고 약간 고속 좀 슬로우 좀 맞춰주고요. 다시 한번. 예, 오일도 잘 나오고 슬로우 약간 좀 맞춰주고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